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Jenny Sung이라고 하고요. 한국에서는 공예과로 입학을 했다가 미국으로 편입을 갔고요. 편입을 했을 때는 또 사진학으로 편입을 들어갔다가 중간에 좀 과가 적성이 안 맞아서 광고를 조금 또 만지다가 졸업은 영화로 또 졸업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전공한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고 나서 광고 쪽으로 계속 일을 하게 됐고요. 광고 회사에서는 카피라이터로 쭉 일을 하다가 한국 와서도 계속 개인 광고 회사를 또 운영했고 중간에 잠깐 살짝 빠졌어요. 생계 때문에 이제 영어 선생을 <laughs> 조금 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조금 돈 좀 모아놨다가 최근에 이제 한국에 다시 10년 전에 돌아오면서 한국의 예술 작가님들하고 같이 일을 해보고 싶어서 현재는 국제예술문화기획이라는 그 이름은 나무라는 기획사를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사진 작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무라는 회사가 운영된 지는 몇 년이나 되죠?
정확하게 딱 오픈을 시작한 거는 작년에 오픈을 했고요. 그 회사가 갖고 있는 성격의 일을 한 거는 한 4년 됐습니다. 나무가 일단 소리 나는 대로 나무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자연 생태계 속의 나무이긴 하지만, 저희가 그 스펠링 철자로 하면 나라는 나와 없을 무자를 써요. 그래서 나는 없다라는 그런 나름대로의 그런 철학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나는 없다가 뭐냐면 물질적이지 않고 자연 안에서 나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살겠다 해서 저희 나름대로의 모토가 자연 아트 생태계를 이루자라는 취지로 만든 기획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하려고 하는 가장 큰 목표는 현재 한국에 있는 회화 쪽이던 어떤 분야의 예술 분야에 모든 관련돼 있는 작가님들의 시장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고 싶다라는 생각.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 돌아온 지 10년 됐는데 10년 안에 제가 다시 찾아본 그분들의 생활상이 그닥 여유롭지 않았고, 그래서 저희 나무기획사가 추구하는 방향은 작가님들은 최대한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또 거기에 더불어 걸맞는 경제적인 여건이 같이 좀 기반이 돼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저희 회사는 그런 기반을 준비하는 마케팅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해보자. 사실 수익성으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대체 수익 구조는 뭐냐.
일단 없다라고 얘기할게요. 예. 수익 구조를, 그러니까 수익성을 가지려고 만든 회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돕자고 만든 회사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시작은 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하는 일들은 결국 수익이 <laughs> 생기더라고요. 예, 생각지 않은 수익들이 생겨요. 더군다나 수익에다 플러스 더 추가되는 것은 사람이더라고요. 사람이 붙어서 결국은 그것들이 어떤 내 나름대로의 기반이 만들어지고 거기서 수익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부할 수 없는 수익이 생기니까 <laughs> 결과적으로는 뭐 남들이 생각할 때는 성공했다라는 표현도 하긴 하지만 저는 성공이라는 말보다는 이루었다라는 말을 써요. 이뤘다. 드디어 내가 목표했던 것들을 이뤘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이제 시작이고요. 그래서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은 작가님들이 작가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 또 이 예술 시장이 일반인들한테까지 좀 더 확장돼서 일반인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시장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두 가지 취지로 시작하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같이 뜻을 하는 분들이 최근 많이 계셔요. 예, 많이 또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함께 하겠다고 이렇게 또 전화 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예, 긍정적으로 지금 잘 출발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일단 작게는 그냥 작가님들의 기획, 전시 기획을 맡아주는 일이었는데 그 작가님들은 대상자가 일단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분이어야 한다라는 게 저희 조건이었고 또 거기에서 제외 대상은 이미 성공하신 분은 제외 대상이에요. <laughs> 그냥 도움이 필요한, 조금 더 어떤 경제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어떤 여건상의 지원이 좀 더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대상이었고 일단 작품성은 기본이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대상으로 쭉 전시 기획을 해왔는데 어떤 분들은 기획이 뭐가 다른가? 뭐 DP가 뭐 다른가? 라고 얘기하세요. 근데 막상 제 나름대로 그 작가님의 작품을 연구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DP를 해보면 그 작가님들도 확실히 만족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예. 만족도가 또 있어야지 DP에 이게 영향력이 없지 않거든요. 또 콜렉터들이 오셨을 때 거기에 만족도가 달라요. 저는 그 밥상이라고 이게 표현을 하는데 아무리 맛있는 요리라도 밥상 위에 올려놨을 때 대충 올려놓은 것과 어떤 위치를 잡아두고 포지셔닝을 받고 거기에 데코레이션을 좀 더 멋지게 했을 때는 밥맛이 다르고 그것을 기억하고자 하는 그 먹는 자의 또 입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나는 항상 DP를 할 때마다 밥상을 잘 차려보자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을 할 때 이분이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때는 그분한테 저를 많이 보여줘요. 저의 인간적인 모습을. 그래서 그분이 저를 인간적으로 일단 좋아하게 됐을 때 제가 이제 일 얘기를 꺼내고 그 다음에 성사가 된 다음에 일을 들어가면 대부분의 작가님들이 어느 정도 저를 믿고 거의 다 맡겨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일을 진행하는 데서 트러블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목표라는 거는 아까 제가 이 기획을 처음 시작하게 된 기획의 첫 목표는 사실 저는 아프리카의 한 나라의 기아 아이들을 돕는 일을 지금 27년째 하고 있어요. 그 일을 하는 목적이었고 이번 기획사를 지금 차린 목적도 그렇고 또 국제교류의 그 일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귀결되는 거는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국 분들한테 기부해 주세요라고 얘기했을 때는 대부분들이 그러니까 현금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 돈 1, 2만 원이 매월 나가는 거니까 그것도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하다가 끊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조금 더 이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아, 예술을 통해서 기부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시작했던 이 기획사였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제가 전시 기획을 해드리고 또 아니면 그 예술 문화 교류를 해서 그런 행사가 끝나면 거기서 나오는 수익에서 제 몫이 있잖아요. 그 제 몫을 저는 반을 무조건 기부하는 걸로 해서, 그러니까 결국 제 몫은 아니에요. 그게 그 예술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 저 몫이 나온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저를 거쳐서 가는 거지 진짜 원천은 예술가분들한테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 기부를 할 때도 그 작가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작가님 이름으로 제가 기부하고 싶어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분들이 직접 아니지만 그렇게 간접으로 했지만 사실은 내용상은 직접적인 기부를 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기획을 하게 된 건 그냥 제가 갖고 있는 달란트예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이 달란트를 어떻게 써볼까 하다가 이제 예술의 기획 쪽으로 들어온 거고요. 그러니까 크게 보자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나무가 하는 일이에요. 나무의 기능처럼 이 우리 세상 사는 일들이 사람과 자연과 환경과 이 모든 것들이 좀 어떤 생태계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고 싶다. 나 혼자 안 되지만 어떤 같이 해봅시다 하는, 같이 하는 그런 무브먼트로 들어간다면 가능하지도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감히 지금 시도했습니다. 아직 제 인생 80은 더 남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80년 동안 서두르지 않고 조급해하지도 않고 천천히 사람도 만나가고 또 사람도 알아가고 또 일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면서 그런 조화, 밸런스를 이루고 싶어요. 그냥 이게 너무 막연한 얘기 같지만 사실 진짜예요. 그러고 싶어요. 네. 그리고 그런 저하고 같이 일하시고 싶은 분, 또 저에게 전시를 맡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laughs> 그리고 저에게 전화 주셨을 때는 어느 정도 지금 제가 조금 전까지 인터뷰 내용에서 해드렸던 그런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이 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기꺼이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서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